신세계 안과 정직하니까 신세계 안과 안전하니까 신세계 안과.
각막 강화술에 대해서 사실 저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이 있는데요. 무슨 얘기냐면 이제 각막이 형태가 얇으니까 각막을 깎으면 이제 원추 각막이라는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이제 각막 강화술을 우리가 시행을 하자. 실은 이제 그런 시술을 권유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원추 각막이 있거나 진행을 억제하기 위해서 하는 수술 치료법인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무리하게까지 해서 각막 깎아 수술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일단 들고요. 일단 각막 너무 얇거나 그런 경우는 렌즈 삽입술이라든가 그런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렇지만 각막이 얇아서 라섹 수술이라든가 스마일 수술 해야 되는데, 그것이 염려스러워서 그런 각막 강화 수술하는 것 자체는 감기가 걸릴지 모르니까 감기약을 미리 먹는 거하고 뭐 크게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원추 각막이 생기면 안 되지만 만에 하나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해 수술을 했는데 그런 원추 각막이 생긴다 그러면 그때 각막 강화술을 치료를 해도 늦지 않을까. 왜냐하면 많은 수의 환자들한테 또 많은 고가의 비용을 들이면서 하는 것 자체가 과연 얼마나 효과적인가에 대해서는 약간 제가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case by case겠지만 각막이 모두 얇거나 각막 두께를 남기지 못하는 모든 환자들한테 각막 강화술을 권유한다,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각막 강화술이 굉장히 효과적인 수술을 하지만 모든 환자들한테 각막 강화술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신세계 안과.